좀 괜찮아? 아, 진짜. 좀 괜찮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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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공이 왜 이렇게 커? 몸이 아까보다 안 뜨거워. 헉? 몸이 안 뜨거워. 어머, 열이 좀 내렸나 봐. 헉, 도미야, 열이 좀 내렸어? 헉, 괜찮은 거야? 왜 그런 건데? 그루밍도 안 해, 이제. 여유가 좀 생겼니? 머리 젖은 거 봐. 나와. 저거 아직도 하잖아. 어디가? 시원한데. 들어와, 들어와. 자꾸 나가. 응? 그래, 내가 또 마사지 해줄게, 더. 찜질. 아직 아니야. 저기, 아직 저기 더워. 아직 어디 또 가냐. 아휴, 왜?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? 밖에 더워. 약간 정서불안이야. 미야, 앉아, 앉아. 어? 앉아, 앉아. 응. 쉬어, 좀 쉬어. 그냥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이렇게 해줬더니 좀 내려간 것 같긴 해요. 아이, 참나 또. 도미야, 물 좀 먹어. 좀 내릴게.
아유, 뜨끈뜨끈해. 야, 왜 그러냐. 오, 48도 나왔네. 야, 괜찮아. 아유, 또 안 아프니까 또 싫어한다. 미야, 너 아직 좀 뜨거워. 아유, 그래도 좀 살만한가 보네. 그루밍을 다 해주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. 아! 야! 구멍 났어. 아이, 진심이었는데. 대하지 마. 네 열내리느라고 이러고 있는데 그걸 깍 물어버리냐? 어, 아파. 그래도 좀. 괜찮아, 공주? 우리 애기 좀 정상됐네? 숨이 아직도 좀 가빠. 미야, 왜 아프고 그러냐. 진짜로. 스트레스 받았어? 응?
물 좀 주고 싶은데 안 먹어서 좀 좋아하는 트윗에다가 외면을 하고 있어? 도미, 도미야, 왜 외면을 해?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. 응? 좋아하는 거잖아. 내 팔에 기대고 있어. 귀염둥이.
아휴, 귀염둥이. 이제야 밥을 먹네. 지금 한 7시거든요? 그렇게 스트레스 받아? 계속 여기 오늘 하루 종일 집 안에 숨어 있었어요. 너 이렇게 예민한 애였어? 이래가지고 너 동생 어떻게 맞이할래? 애기 고양이가 잘도 들어갔다. 괜찮아? 귀염둥아. 귀염둥이. 귀염둥이. 마사지 좀 더 받아. 시원하지? 이 코랑 발바닥 빨간 거 봐. 이거 봐, 아주 그냥. 뜨끈하네, 뜨끈해. 싫어해. 응, 걔는 하게 해줘. <laughs> 겨드랑이도 이렇게 하면 좋다던데. 하지 마.
너 너무 예민하다. 너무 예민하신데? 도미야, 간식 먹을까? 간식 먹을까?
<laughs> 이거 줄까? 이게 그렇게 좋아? 이거 줄까? 많이 먹어. 다행이다, 야. 아유, 잘했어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네. 아이고, 잘했네. 더 먹고 싶어? 그래, 더 먹어. 오늘은 더 먹어도 돼. 많이 먹어. 어이구, 잘 먹어. 아이고, 잘했네. 아이고, 잘했네. 우리 빗질할까? 내 손을 봐. <laughs> 내 손을 따라다녀. <laughs> 빗질합시다. 그렇지. 조금 앞으로 가세요. 똥꼬가 깎이잖아요. 조금 앞으로 가세요. 마음대로 하세요. 어이구, 우리 애기 정상 고양이 됐어. 우리 애기 정상 고양이 됐어. 어이구, 이뻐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아이고, 시원하다. 아이고, 시원하다. 너 아까 열 안 떨어졌으면 병원 갈 뻔했네. 진짜 아까 한 3시간을 물티슈로 계속 찜질을 해줬거든요. 열은 한 1시간 만에 떨어졌어요. 한 1시간 반 정도 만에 떨어졌는데 귀가, 도미가 원래부터 좀 차가운 귀는 아니에요. 근데 지금 조금 더 뜨뜻해, 약간. 원래 체온으로 돌아오려면 아직 조금 남았네. 그래도 병원 갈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너무 다행이에요. 진짜 지극정성으로 임마. 어? 으, 정말. 어이 귀여워. 어이 귀여워. 도미가 습식을 안 먹긴 하지만 전에 사놨던 요거 한번 줘볼게요. 진짜 됐다. 와, 냄새 좋다. 먹어볼까? 먹어볼까? 아, 이거 맛있네. 이거 잘 먹어. 역시 국물파야. 자꾸 국물을 먹으려고. 물 좀 줘? 아, 안 먹어? 아, 별로 반응이 안 좋은데. 귀염둥이 먹어? 응? 잘 먹어야 낫지. 이제 뜨끈하지도 않네. 에이, 귀여워. 아까 됐었고요. 아이고, 귀여워. 오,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아이고, 또 겁나. 뭐 이렇게 겁이 나냐, 도미야. 응? 뭐가 이렇게 겁이 나? 그렇게 걱정이 많아? 응? 좀 진정을 해, 도미. 발바닥 색깔이 많이 옅어졌어. 아니, 갖다 주면 이렇게 잘 먹으면서 왜 안 먹는 거야, 밥을? 우리 도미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그래도 오늘 아침에는 이빨도 닦고 오메가3도 먹고 다 했쥬? 그쵸? 아이고, 잘했어. 고양아, 그렇게 스트레스 받았어? 나 진짜 어제 뒤로 넘어가는 줄 알았어. 놀래서. 녀석아. 어휴, 걱정을 시키고. 응? 안 덥니?
예민한 고양이. 예민한 고양이. 그래도 너의 예민함의 정도를 좀 아는 계기가 됐어. 우리 귀 한번 온도 좀 볼까? 오, 완전 정상 고양이 다 됐네. 우리 완전 정상 고양이 다 됐네. 너 아주 물을 안 먹어가지고 내가, 어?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계속 물을 이렇게 묻혀주고 그랬잖아. 기억나? 어이구.